Hey 지피티, 지브리 스타일로 내 프사 좀 그려줘. 디즈니 버전도 please.
No. No.
어, 와 이라노. APEC으로 가면 전력 문제 해법을 찾을 수 있다고?
Welcome to APEC. 최근 AI 열풍으로 전 세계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엘엔지는 원전의 경제성을 보완하고 동시에 석탄을 대체하는 핵심 에너지로 자리 잡고 있죠. 세계 최대의 LNG 공급국은 바로 미국. 풍부한 천연가스 자원과 기술력, 정책적 지원과 인프라 투자를 통해 생산 비용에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가지고 있죠. 우리나라에도 LNG 생산부터 운송, 판매까지 모두 아우르는 회사가 있는데요. 바로 SK이노베이션. APEC에서도 SK이노베이션의 LNG 세션이 열립니다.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엘엔지의 역할과 지속가능성 강화, US LNG 전망 등 AI 시대 엘엔지를 주제로 한 다양한 이야기가 다뤄질 예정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아시아 퍼시픽 LNG 커넥트입니다.
찾았다, LNG 딱대! 시월 삼십일일 APEC, SK이노베이션의 LNG 이야기 만관부!